구십 년생의 기상천외한 재테크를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컨텐츠는 바이빗에서 간단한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두바이에서 토큰 이공사구가 열리고 있는데 그 페스티벌에 맞춰서 이 주 동안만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현재 육 일 정도 남았고요. 시작은 사월 팔일에 시작을 했고 이십일일에 종료가 됩니다. 하는 방법은 우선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만약에 없는 분들은 신규 가입하시고 있는 분들은 그냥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됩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등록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deposit을 해야 되는데 거래소 계좌에 백 달러를 넣고 트레이딩 볼륨이 천 달러가 넘으면 티켓을 하나를 주고요. 그리고 이백 달러를 넣고 사천 달러 볼륨이 넘으면 또 하나 주고, 음, 마찬가지로 뭐 오백 달러 만불 하면 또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열일곱 개의 티켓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티켓을 얻은 이후에 여기에서 이제 이걸 스핀을 누르면은 이 중에서 뭐 삼천오백 불짜리 비전도 있고 뭐 오백 불, 뭐 백 불, 오십 불 이런 식으로 이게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조금 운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보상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일 달러, 오백 달러, 일 달러, 백 달러, 영 점 오 달러, 백 달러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어, 나쁘지 않는 확률로 오백 달러에서 백 달러 정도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간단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하실 분들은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